자, 사월 이일 MLB 어, 믈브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. 일단 유튜브에 믈브 분석은 아마 처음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, 경기가 워낙 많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좀 기본적으로 배팅 라인을 많이 드리진 않을 거예요. 어, 않을 거고 일단 괜찮아 보이는 경기들만 이렇게 골라서 코멘트를 드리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첫 경기 어, 신시랑 텍사스 어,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일단 두 선발의 매치업은 좀 약간 그거죠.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, 선발 피칭 스타일? 네, 결은 비슷한 선수예요. 어, 둘 다 이제 어느 정도 구속이 있는 그런 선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다만 차이점은 다만 차이점은 제가 보기에는 그거야. 사실 지금 텍사스 타선, 첫 번째, 텍사스의 타선을 믿을 수가 있냐라고 물어보면 없어요. 어, 없고, 그리고 이 선발 헌터 그린, 그린과 그 다음에 라이터의 격차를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, 저는 그린 쪽을 좀 더 손들어두고 싶은 이유가 라이터가 사실 불안한 면모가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. 불안한 면모가 없지 않아 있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린이 텍사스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, 어, 지난 시즌 생각해보면은 거진한 칠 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막아준 그런 기억도 있다 보니까는 일단 타선도 텍사스를 보기는 좀 힘든 경기고, 그 다음에 선발도 어, 개인적으로는 그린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은 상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이랬을 때 그러면 불펜은 어때? 라고 말할 수 있는데 두 팀 다 불펜을 따질 경, 그러니까 따질 그견 아니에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, 아, 불펜 싸움이 될까? 라는 생각인 게, 그러니까 불펜, 불펜전이 될 경기는 절대 아닙니다. 그냥 선발에서 누가 이기냐가 게임 승패를 가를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불펜 이야기는 굳이 안 해도 됩니다. 그리고 사실 불펜은 두 팀 누가 더 좋다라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어, 신시나 텍사스나 둘 다 불펜은 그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신시승 마엔까지 접근하는 게 가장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 템파랑 피츠버그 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 피츠버그, 피츠버그가 너무 안 좋죠. 계속 연패를 이제 있는 상황에서 스킨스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연패를 끊을 수 있는 기대감은 있는 것 같아.
음, 연패를 끊을 수 있는 이 기대감은 있는 것 같은데, 다만 생각을 해보면 이 피츠버그가 내리 사 연패하는 동안에 이 타선, 타선이 너무 안 좋잖아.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가볍게 생각하면 그래 스킨스 나온다, 실점 안 한다, 실점 좀 적게 한다. 어, 그랬을 때 결국 피츠버그가, 피츠버그의 타선이 어느 정도 득점할 수 있냐, 결국 그 문제란 말이야. 그렇게 보면은 가장 간단한 건 언더예요. 어. 굳이 사 연패하고 있는 팀을 베팅하고 싶은 그런 욕구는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접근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건너뛰어서 에인절스랑 세인트 해봅시다. 이 경기는 뭐 선발에 대한 이야기? 뭐 물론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타선에 대한 이야기? 뭐 물론 할 수 있어요. 어, 둘 다 할 수 있지만 나는 이걸 좀 보고 싶은 게 지금 음, 세인카디, 그러니까 세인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불펜 운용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. 왜냐면은 넬이 지금 불펜을 풀가동 시켰어요. 지난 경기도 그렇고 지지난 경기도 넬이 두 번 동안 풀가동을 했는데도 사실 진 경기가 있죠. 그렇다 보니까는 이번 경기까지 불펜을 풀가동을 할 수는 없을 것이고, 그렇게 봤을 때 불펜의 격차는 분명히 있는 경기다 라고 본다면은, 라고 본다면은 이 점 오 핸디캡은 분명히 메리트가 있는 경기처럼 느껴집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에인절스 역배, 그 다음에 이 점 오 핸디캡에서 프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놀라지 마세요. 어, 다 스킵합니다. 다 스킵합니다. 다 별로예요. 좋아 보이는 경기 없어요. 그래서 양키스 경기로 가봅시다. 아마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을 거예요. 믈브 분석 보면. 왜냐면 그러니까 그거야. 이게 오늘 몇 경기죠? 한 열 몇 경기야? 거진한 열다섯 경기, 어, 정도 되는데 열다섯 경기 다 베팅 못합니다. 그 다음에 언오버랑 승패 핸디캡까지 하면은 열다섯 경기면 열네 개예요. 아, 열네 개래. 마흔다섯 개예요. 마흔다섯 개를 어떻게 다 베팅하겠어? 결국 할 수 있는, 해야 되는 폴더는 뭐 많아야 다섯 개 정도겠죠. 어, 그랬을 때 괜찮은 경기들만 골라오는 게 무조건 맞습니다. 그리고 그 기준은 제가 정하는 겁니다. 당연히. 그랬을 때 오늘은 한 네 경기 정도가 좋아 보인다. 자, 마지막 경기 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 애리조나 이야기를 좀 해볼 거야. 이게 왜 애리조나 이야기를 하냐면, 사실 애리조나라는 팀을 조금 생각을 해보면, 특히 이제 애리조나의 타선, 타선을 이야기해보면 내 기억은 애리조나는 그러니까 좌, 좌투, 좌투에 대한 대응력 <clears throat> 되게 좋았던 팀으로 나는 기억을 하고 있거든. 실제로 그래서 지난 시즌 지표를 긁어왔는데도 좋았어요. 어, 좋았는데 이번 시즌은, 이번 시즌에 애리조나 타선 좌투에 대한 좌투에 대한 타선 대응력은 진짜 안 좋습니다. 오히려 그냥 우투에 대한 대응력이 훨씬 좋지, 좌투 대응력 지표는 거진 뒤에서 이제 순위를 매기는 게 더 빠를 정도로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평균 이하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을 좀 더 저는 중점적으로 보고 싶고, 그렇게 봤을 때 양키스가 너무 웃을 만한 경기인 것 같아. 어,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양키스 승리 가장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뭐 조던도 그렇고 잭 갈렌도 그렇고 뭐 둘 다 나쁘진 않은 선수긴 합니다만은 첫 경기에서 잭 갈렌은 무너지긴, 무너지긴 했죠. 어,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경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애리조나가, 애리조나의 타선이 좌타에 대한 대응력이 이번 시즌 안 좋기 때문에 어, 이거 하나 보고 오케이? 어, 딱 이게 키포인트인 것 같아. 내가 보기엔 지금 애리조나의 상황을 봤을 때 지난 시즌과 이번 시즌 달라진 지표, 눈에 띄게 달라진 지표는 딱 그거예요. 어, 좌투에 대한 좌투에 대한 대응력이 안 좋다는 거. 그 부분 체크하고 이 경기는 양키스 승 어, 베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음, 분석을 마무리하고, 자, 여기까지 하고 추천픽이랑 일 순위 오픈하고 마무리해보도록 합시다.